안녕하세요. NIBC 조현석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18장을 통해서 불신앙의 생각을 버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창세기 17장 22절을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잠자는 신앙을 깨우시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18장에 와서 하나님께서 느닷없이 다시 아브라함을 찾아오십니다. 이렇게 오실 때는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는 사라의 불신앙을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오셨고, 또 한 가지는 소돔의 죄악을 처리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첫째로 사라의 불신앙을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두 천사와 함께 오셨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사라입니다. 내년 이맘때 자녀를 주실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는 조건은 더욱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사라는 생리까지 끊어졌습니다. 이 이야기를 뒤에서 듣고 있다가 사라가 웃습니다. 불신앙인 것입니다. 본문 9절부터 12절까지를 보겠습니다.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하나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왜 나이가 들어서 낳을 수 없다고 불신앙을 갖느냐, 내 생각이 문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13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보통 우리는 생각이 죄라는 생각은 잘 하지 않습니다. 생각이 입으로 나왔을 때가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말 조심하라고 합니다. 또 생각이 행동으로 나왔을 때가 문제가 됩니다. 그런데 성경이 다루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염려한다. 우리가 무엇으로 염려합니까? 생각으로 염려합니다. 두려워한다. 이건 역시 생각으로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을 보고 듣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28절 산상수훈을 보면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생각만 해도 이미 우리가 죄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생각이 변화되지 않으면 삶이 변화될 수 없고 믿음이 변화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사라는 행동으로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입으로는, 말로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생각이 병들어 있었습니다. 그러면 생각을 치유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13장 2절 말씀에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가룟 유다가 언제 예수님을 배신했습니까? 마귀에게 생각을 빼앗기고 난 다음부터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우리의 생각을 지배하게 해야 합니다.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말씀이 우리 생각을 지배하면 모든 염려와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사라는 자신의 처한 조건만을 보고 있습니다. 나는 이제 늙었고 아브라함도 늙었고 거기에 생리까지 끊어졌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아들을 주겠다. 아들을 주겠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슴 가운데 잘 박힌 못과 같이 박혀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의 속설이나 마귀가 던져주는 생각으로부터 벗어나는 은혜가 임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하나는 성령이 동행하시면 됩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에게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생각을 뒤집어 버리시는 것, 이것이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일하십니다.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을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제 염려는 그만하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 우리에게 평강이 임하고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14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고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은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내가 괜찮은 사람 같지만 내 생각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출발은 생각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사라와 같이 우리 생각이 치유되어지는 은혜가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소돔의 죄 때문에 오셨습니다. 20절과 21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죄에 대한 부르짖음이 커서 하나님께서 확인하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중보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위대한 인물들을 보면 하나같이 중보 기도자였습니다. 에스겔서 22장 30절을 보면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 이것이 바로 중보 기도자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문제가 있는 곳에서 비난하거나 욕을 할 것이 아니라 중보 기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내 주위에 아픈 사람들이 있습니까? 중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중보 기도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사람이 아브라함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시대에 아브라함과 같이 중보 기도자로 영혼을 살리는 일에 쓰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보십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을 뒤집어 엎으시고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중보 기도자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믿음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내 불신앙의 생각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 뒤집어 엎게 하여 주시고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아브라함과 같이 중보 기도자로 영혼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창세기 18장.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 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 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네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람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람이 또 가축대에 있는 곳으로 달려가 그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람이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서 모셔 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아브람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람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네가 웃었느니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람은 그들을 전송하러 함께 나아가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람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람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람에게 대하여 말한 일이 이루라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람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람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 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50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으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는 이가 정의를 행할 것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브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50 의인 중에 5명이면 부족하다면 그 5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읍을 멸하시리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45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람이 또 아뢰어 이르되 거기서 40명을 찾으시면 어찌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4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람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시옵고 말씀하게 하옵소서. 거기서 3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30명을 찾으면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람이 또 이르되 내가 감히 내 주께 아뢰나이다. 거기서 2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20명으로 말미암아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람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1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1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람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아멘.